요번 신흥사에서 배운 그 세 가지 무상함에 대해 조금 얘기하고 싶어요. 무상함은 이제 외, 내, 밀이 있어요. 그리고 무상함을 아는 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불교의 핵심이죠. 이렇게 불교는 실상을 아는 거, 진리를 아는 거, 진리를 깨닫는 게 불교이고, 우리의 유일한, 중생의 유일한 죄는 진리를 모르는 거예요. 실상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상을 아는 것이 해탈이고 실상을 아는 게 불교예요. 불교 전체가 다 실상을 알기 위한 것이고, 이제 그 실상은 고, 무아, 무상, 공성, 불성이라고 하죠. 다 연결이 되어 있고, 다 연관이 있고, 다 이렇게 하나, 진리는 하나죠. 근데 그래서 무상을 깨우치는 게, 이제 무상을 깨우치는 게, 무상을 아는 게 이제 불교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무상을 알면, 그게 해탈이에요. 그게 지혜고, 무상을 공성의 상대적인 연기인과 이런 것은 이제 상대적인 측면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무상을 알면 어쨌든 해탈이에요. 무상을 몰라서 우리는 집착하고 또 모든 게 영원할 줄 알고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무상함을 몰라서, 무상함을 모르니까 이제 뭐가 좋은 일이 있으면 너무 행복하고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너무 우울하고 이렇게. 그래서 무상을 깨우치면 평정심으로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무상이 세 가지 종류로 이렇게 나누는데, 외, 내, 밀. 그러니까 거친 무상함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거는 이제 밖의 무상함. 이렇게 밖의 무상함은 요즘 단풍이 되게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무상함을 어떻게 수행합니까? 거기에 눈을 뜨는 거예요. 눈을 뜨고 똑바로 보세요, 단풍을. 이게 이제 무상함을 수행하는 방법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가을의 그 단풍을 이렇게 우리 눈, 뇌, 그 오감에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그럼 이제 바뀔 때, 바뀌었구나, 이렇게 또 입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상함을 아는 방법은, 여기 이 순간에 있는 거예요. 깨어 있는 거예요. 알아차림이죠. 그래서 이렇게 입력이 되게, 어디 단풍을 나면, 저는 항상 아름다운 환경을 되게 누리고 싶은 이런 약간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특히 아름다운 환경에 가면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죠. 왜냐하면 아까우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환경이 있는데 이렇게 막 생각 굴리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온전히 누리고 싶은 거죠. 보이는 것이 이제 눈에 들어오게, 그게 또 힐링이에요. 단풍이 우리 눈에 들어오는 거, 또 산에 가서 이 초록초록이 눈에 들어오는 거, 또 바다 가서 바다에 눈에 들어오는 거, 또 귀에 들어오는 거, 코에 들어오는 거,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게 다 입력이 되면 그럼 이제 그게 무상함을 알 수 있는, 거친 무상함을 알 수 있는, 그러니까 외적인 무상함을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냥 또 생각할 수도 있죠. 가을이구나. 뭐 전에는 얼마 전에는 막 굉장히 더웠잖아요. 이제는 이제 추워지기 시작하고 또 뭐 이런 식으로 뭐 이제 계절의 그런 무상함을 입력하고 알아차리고 또 그리고 이제 몸도 마찬가지고 이제 몸의 무상함은 저희가 잘 알 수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늙으니까 우리가 이제 몸이 옛날 같지 않고, 이제 중고죠. 우리 자가용으로 말하자면 이렇게 똥차 가까이 되는 이런 <laughs> 이제 <laughs> 조만간 신형으로 바꿔야 되는 이런 개념인데, 어쨌든 뭐 건물로 따지면 옛날 건물이고요. <laughs> 이제 곧 조만간 이 허물어야 되죠. 이 옛날 건물을 건물로 따지면 뭐 예를 들면, 그리고 이제 건물이 이렇게 너무 오래되면 뭐 호텔 여기 용수 호텔에서 곧 체크아웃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아무튼 5스타 호텔은 아니죠, 이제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이런 식 어쨌든 이런 그 몸의 이제 무상함을 좀 알아차리는 거죠. 몸의 무상함, 몸이 이렇게 어쨌든 좀 스스로 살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제 외적 무상함, 내적 무상함은 이제 우리의 일반적인 마음, 그 상대적인 마음, 이제 족첸 수행 전통에서는 이 두 가지를 구별하거든요. 마음과 릭바, awareness, 그러니까 마음과 그 순수 자각, 이거 구별을 해요. 그래서 마음은 일반적인 마음, 상대적인 마음, 이 마음은 무상하다는 거죠. 물론 궁극적으로는 뭐 무상함이 거짓말이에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궁극적으로는 연기도 다 거짓말이에요. 이제 궁극적으로 연기도 없고 윤회도 없고 다 이제 거짓말인데 궁극적인 입장에서는. 그렇지만 상대적으로는 이제 사실이죠. 어쨌든 이 마음이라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무상하지 않아요. 이렇게 다 공성이니까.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는 무상하죠. 그러니까 무상하다는 게 기쁘다가 슬프고 뭐 기분 좋다가 에너지체 있잖아요. 에너지체도 여기 내적인 무상함이거든요. 에너지체 있잖아요. 미묘체. 그러니까 기운이 이렇게 또 맑다가 또 기운이 또 뭐지 무겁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을 알아차리는 거죠.
에너지가 또 무상하다는 것을 이렇게 알아차리고, 감정과 또 그 생각이 무상하다는 거죠. 그렇죠? 이 생각의 무상함을 아는 것이 이 생각의 공한 본질을 아는 관문이죠. 이렇게 생각과 감정을 아는, 무상함을 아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렇게 외적보다는 내적을 더 집착하거든요. 그러니까 외적은 좀 받아들일 수 있죠. 뭐 예를 들면 계절은 거친 무상함은 뭐 누구나 알 수 있죠. 그렇지만 외적 무상함은 또 더 몰라요. 이렇게 우리가. 그리고 이제 가장 비밀의 무상함을 정말 모르고, 뭐냐면 제일 미세한 무상함이기 때문에. 어쨌든 내적 무상함은 이제 예를 들면 너무 우울할 때, 너무 우울할 때 우울함이 영원할 줄 알아요. 그리고 너무 행복할 때, 이제 해탈했네, 뭐 이렇게 약간, 이제는 고통이 없네, 이렇게 그 다음날 또 우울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행복할 때도 자기가 이렇게 영원히 행복할 줄 알고, 우울할 때도 자기가 영원히 우울할 줄 알고, 이런 약간 개념을 알아차리는 게 내적 무상함을 알아차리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하라고 하잖아요. 어제도 내가 우울했나? 앞으로도 우울할 것인가? 스스로 물어보면 그 무상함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미래의 무상함, 그러니까 비밀의 무상함은 삶 자체의 무상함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언젠가는 예를 들면 100년 뒤에 생각해 보세요. 100년 뒤에. 100년 뒤에 지금 우리의 삶 꿈과 불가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비밀의 무상함은 공성이에요. 비밀의 무상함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다 꿈과 불가하다는 거죠. 이렇게 100년 뒤에 우리 렛고 명상대학, 아침 기도, 우리가 쓰는 이런 게 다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보세요. 지금 우리 쓰는 물건들, 이 방, 아파트, 또 지금 차고에 있는, 이게 다 어디 가요? 또 친척들, 아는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 친척들도 있잖아요. 그거 다 어디 갔어요? 남편, 자식, 강아지, 다 이게 꿈과 불과해요. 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때는. 근데 이 무상함을 아는 게 이제 비밀의 무상함을 아는 거. 이게 가장 어렵고 가장 미세하고 이제 이 무상함을 알면 이게 해탈이죠. 그래서 미래 무상함은, 그러니까 비밀의 무상함은, 비밀이라는 게 내가 이렇게 스승한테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건 여러분한테 못 알려주고 이 비밀이니까 이런 게 아니라 스스로 숨어 있다는 거예요. 스스로 숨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안 보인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그게 이제 비밀의 무상함. 그래서 이것을 깨우치면 그게 해탈입니다.